예, 오늘은 10월 25일이거든요. 예, 지금 저희가 이제 콤팩트화살나무 세계 3대 홍엽수인데 일반 화살나무보다는 조금 외성으로 자라고 잎이 상당히 조밀합니다. 단풍 자체도 좋고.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이제 외목대를 화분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노지에서도 생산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많이 따올리지는 않고 지금 현재 사진에 보이는 것들이 한 화분까지 포함해서 한 1m 정도 됩니다. 1m 조금 더 되는 것도 있고 1m 전후거든요. 예, 그럼 대충 형태 보이겠죠. 요걸 그냥 화분에 심어 놓으시면 지금 이제 단풍이 여기는 이제 아래 지역이어서 단풍이 이제 막 이제 물들려고 하는 중이에요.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단풍이 이제 떨어질 정도는 아니고 보기 좋을 정도로 해서 점점 이제 단풍색으로 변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예약 구매를 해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뒤에부터 일괄적으로 굴취해서 발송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단풍을 올 가을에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 개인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도매로 하시는 분들은 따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량은 지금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외목대거든요. 외목대고 지금 제가 이제 샘플을 한번 뽑아봤는데 이제 막 마대도 없고 이래서 그냥 일단 붓만 한번 떠봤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화분에 담으시면 상당히 좋고요. 위에 제가 단풍도 모습 한번 띄워 볼게요. 띄워보면 상당히 단풍은 좋아요. 그리고 전구 골동 다 잘 되고, 예, 뭐 조금 습한 땅이든 뭐 건조한 땅이든 잘 버티고요. 지금 여기를 보면 화면상에서 왼쪽 편에 있는 거는 다간형이거든요. 좀 지상부 쪽을 보면 잎들이 상당히 풍성하죠. 예, 그래서 포인트 울타리 같은 거 하실 때는 다간형이 좋을 수도 있어요. 예, 보통 한 세 가지, 네 가지 이런 식으로 굵은 가지만 정리를 좀 해놓은 것들이, 굵은 가지만 정리를 좀 해놓은 것들이에요. 그래서 그냥 그 풍성하게 보실 것 같으면 다간형을 하시고요. 이제 화분에 심어서 이제 안 그러면 울타리에 포인트로 하나하나 두실 것 같으면은 이렇게 외목대로, 예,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예, 지금 색깔 보시면 이제 이렇게 이제 단풍이 들기 시작합니다. 한 일주일 안에 아마 굴취를 하면, 예, 받아보시고 나면 단풍이 이렇게 물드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요런 데도 보면 이제 조금 풍성하게 해놓은 것들, 여기는 다간형이고, 별도로 저쪽에는 또 외대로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정도만 정상 올라가면 일주일 정도만 공구하고, 구매하실 것 같으면, 예, 여기에 제가 댓글 상단에다가 구매 주소는 올려 놓을게요. 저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있거든요. 예, 거기서 일주일 예약 구매해서 일괄 발송하는 거 하고, 도매는 아래 전화번호로 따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관리하시면서 궁금한 거 있고 하시면 댓글 올려주시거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분달한 거, 요게 지금 30cm 화분이거든요. 화분에 한번 담아봤는데, 일단 화분에 담으려고 분을 아까 작게 떴는데, 그래도 지금 한 지름이 한 뭐 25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 25. 일단 뭐 분은 한 25cm 정도 지름으로 이렇게 해서 화분에도 담을 수 있고, 그리고 노지 땅에 심을 수 있게끔 지금 심어도 되고 겨울에 심어도 됩니다. 추위는 상당히 강하거든요. 잎은 낙엽수고, 낙엽이 떨어지면 햇빛을 안 봐도 되니까 겨울에는 그냥 그 창고 같은 데 넣어 놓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새수 나오면 베란다에 두셔도 되고요. 이제 노지 땅이 있거나 정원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심으시면 됩니다. 비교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화분 사이즈하고 비교해 보면 꽉 차죠. 예, 그리고 외목대도 표시가 나고요. 예, 단풍이 들면 상당히 이렇게 밝고 붉습니다. 붉고 잎도 좀이라고 하기 때문에, 예, 그 가을철 단풍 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단풍 전에 1차로 한번 해보는 거고요. 지금 일단 도매 판매하고 나머지는 화분에 담아서 내년부터 이제 화분 재배를 하려고 합니다. 생산하시는 분들도 그냥 화분에서 키우지 마시고, 성장이 상당히 빠르고 목대가 빨리 굵어지는 것들은 화분에 담아도 되지만, 노지에 담아서 이렇게 어느 정도 목대를 굵게 해가지고, 저희들 홍가시 같은 경우도 다 그렇게 하거든요. 홍가시 외목대도. 예, 그렇게 해가지고 화분에 담으시면 일단 담는 비용은 좀 들지만 가격에서 플러스 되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재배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생명나무 농장이었습니다.